안녕하십니까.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 자, 이곳 전라북도 정읍시에 있는 SRT 정읍역입니다. 현재 시각은 2025년 3월 22일 토요일 아침 6시 43분 정도 됐는데요. 제가 오늘 서울 잠실 근처 SRT 수서역에서 5시 8분에 출발한 SRT 열차가 이곳 정읍역에 6시 33분경에 도착했습니다. 자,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됐는데요. 제가 주말에 SRT 표가 많이 있을 줄 알고 애매를 안 하다가 지금부터 5일 전에 애매를 시도했더니 표가 없어 가지고 오늘 내장산 국립공원 입구 근처에 있는 JB금융그룹 연수원에서 여신법률 강의를 마치고 오늘 저녁 6시 51분에 이곳에서 출발하는 SRT 표를 애매하려고 했었는데요. 미리 애매를 하지 않고 5일 전에 애매를 시도했더니 매진이 돼서 어쩔 수 없이 저녁 9시 20분경에 출발하는 표로 애매했었는데요. 그 상태에서 지금 이곳에 도착해서 혹시 표가 취소된 게 있는지 알아봤더니 천우신조로 하늘의 도움으로 원래 의도했던 표 6시 51분에 이곳을 출발하는 표가 한 장이 취소된 게 있어서 그걸 애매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다시피 18시 51분에 출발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표를 5일 전에 9시 20분 차로 애매한 건 배우자 카드로 애매했었는데요. 그래서 그걸 취소하고 새로운 6시 51분 차로 제가 제 카드로 애매하려고 했었더니 그렇게 하게 되면 뭐 기존에 애매한 게 취소 수수료가 5%인데 그 방식으로 하지 않고 그냥 변경하는 그런 제도가 있었습니다. 배우자 카드로 9시 20분 표로 애매한 것을 그대로 6시 51분에 출발하는 표로 변경하는 방식이다 보니까 취소를 하지 않는 방식, 변경하는 방식으로 했기 때문에 별도의 취소 수수료가 없다라는 또 그런 행운도 안게 됐습니다. 여하튼 오늘 이곳에서 약 한 12km 거리에 있는 내장산 국립공원 입구에서 약 7.5km 지점에 있는 전북 정읍시 용산동에 있는 JB금융그룹 연수원에서 저녁 6시에 강의를 마치고 이곳 정읍역에서 6시 51분에 서울 수서로 가는 SRT 열차를 타고 올라갈 예정입니다. 자, 주말입니다. 유쾌, 상쾌, 통쾌하고 건강하고 즐겁고 보람차고 뜻깊은 주말 보내시길 빌겠습니다. 지금까지 SRT 정읍역에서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 <laughs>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